안녕하세요. 해녀입니다. 오늘은 5월 가정의 달에 딸내미 키우면서 롤러코스터 탔던 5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잠시 자리 정돈하겠습니다. 5월은 좀 바쁜 달이죠. 5월 5일 어린이날이 있고 5월 8일 어버이날이 있고 그리고 4월 초 8일이 보통 5월 달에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5월 5일은 아이들과 재밌게 놀고 5월 8일은 어른들과 재밌게 놀고 음력 4월 초 8일에는 절에 가서 비빔밥 먹고 놀고 그렇게 5월은 바쁘게 보내는 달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집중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었고 어른들께도 많이 집중을 하는 편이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5월 5일 어린이날 행사 같은 걸 많이 하니까 그게 쫓아다니느라 좀 바빴었는데 우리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체력을 관리를 해야 된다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걷기 훈련을 좀 시켰거든요. 특히 경주 남산을 자주 올라갔었어요. 시간이 있으면 올라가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까지는 못 봤어도 봄에 꽃 피고 뭐 여름은 더우니까 이제 조금 무리를 안 하는 쪽이었고 가을에는 단풍 보러 이제 또 올라가는 그런 코스였는데 경주 남산은 되게 그 길이 많아요. 여러 갈래의 길이 있고 그래서 올라가는 길과 내려오는 길이 다르거든요. 근데 보통 친구들하고 팀을 이루어서 이렇게 많이 갔었는데 우리 딸내미가 조금 엉석을 많이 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때는 산에 올라가면 벌써 출발 지점에서부터 잉잉거려요. 안 가겠다고, 못 간다고, 업어달라고. 그러면 딸바보 아빠가 절대로 용납을 안 하는 게 딱 한 가지 그거였거든요. 딸바보 아빠는 다른 거는 딸한테 다 해주는데 산 오를 때 그 자기의 어떤 체력을 만들어 가야 되는 타이밍에서 거기에서 져버리면 세상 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철칙이 있었어요. 그래서 절대로 업어주는 일 없고 그냥 따라오지 않으면 그냥 내팽개친 거 그냥 무시하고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였는데 그래서 딸내미가 땡깡 부려도 안 통하는 게 산 오를 때였어요. 근데 친구들하고 갈 때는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코스를 약하게 가는 편이었는데 한 번은 저희 가족이 4명이서 그냥 한번 올라가는 길이었어요. 정상까지 가서 다른 코스로 내려오는 걸로 이제 표를 잡고 올라가는데 오후에 출발을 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임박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왕 걷기로 했으니까 올라가 보기로 했으니까 이제 가자고 출발은 했는데 비가 조금씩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 어떻게 하지 하면서 그러니까 아빠가 자기가 다시 내려가서 차를 저쪽 내려가는 코스로 다시 돌릴 테니까 엄마랑 아들하고 딸하고 같이 올라갔다 정상 찍고 그쪽으로 내려오라 하더라고요. 차를 아빠가 그쪽에 준비하고 있겠다고. 그래서 알겠다고. 그래서 딸내미 데리고 아들 데리고 열심히 올라갔죠. 근데 정상에서 이제 내려오는 코스에서 <gasps> 너무 이제 힘드는 거예요. 날은 이제 자꾸 어두워지고 아빠하고 제대로 시간이 타이밍이 맞아서 만나질 수 있을지 그것도 걱정이고, 그래서 내려가는데 이제 둘이 손잡고 이렇게 잡고 잡고 가면서 괜찮았는데 막바지에 와가지고 이제 주차장도 보이고 하는데 너무 난코스여가지고 하나를, 그러니까 애들을 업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엄마가 둘이를 한꺼번에 다 못 업으니까 한 명을 업고 내려다 놓고 또 한 명을 업고 데려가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하지 하는데 우리 아들이 원래 어릴 때부터 조금 어른스러웠어요. 항상 동생을 먼저 챙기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 아들 녀석이 엄마 동생 먼저 데려다 놓고 저 데리러 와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제가 고맙던지, 아 그래 그렇게 하자, 엄마가 동생 저기 내려다 놓고 올 테니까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그러니까 알겠다고 하고 우리가 이제 딸내미를 업고 제가 이제 내려갔어요. 그리고 이제 평평한 곳에 이제 내려놓고 엄마가 오빠 데리고 와야 되니까 여기에 잠시만 기다려 하는데 우리 딸내미가 울고 난리 나는 거예요. 엄마랑 이제 아무도 없고 지 혼자 이제 거기에 있어야 되니까 두렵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그래서 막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가지 말라고 소리 지르고 울고 막 이러는데 오빠는 저 위에서 엄마를 기다리고 있지, 딸내미는 여기서 엄마 못 가게 막 잡고 있지. 진퇴양난이 이런 거였어요. 아우, 그래서 달래놓고 오빠 데리고 올 테니까 괜찮아, 여기에 조금만 기다리면 돼 하고 말해도 안 통하고 하는데 얼마나 우는 소리가 크고 땡깡을 부렸던지 아빠가 그때 마침 주차장에 차를 주차시키고 우리를 찾으러 이제 막 올라오는 중엔 소리가 들렸나 봐요. 그래서 아빠 여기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딸내미 맡기고 아빠가 이제 아들 데리러 다시 올라가서 데리고 오고 이랬는데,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우리 아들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 딸내미가 그때 그 어린 마음에 혼자 이렇게 있어야 한다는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는지, 아우, 지금도 생각하면 끔찍해요. 그러니까 아이들 둘을 데리고 애들이 크지 않았으니까 어렸으니까 그래도 극기 훈련 시킨다고 우리가 모험을 하고 아빠랑 했는데 그런 모험은 안 하는 게 맞겠더라고요. 대신에 지금 저런 체력을 만들 수 있는 기본 바탕은 그때 그렇게 산을 타고 운동을 시켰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정의 달에 우리는 소중한 것들을 배우고 산행도 했었답니다. 오늘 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5월 되세요.